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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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기쁨이야. 나는 너의. 만약 내가 괴로울 때면.
자, 오늘은 이제 브루스의 기본 스텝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지르박은 잘 하는데 브루스가 어려워서 이게 전화도 많이 하시고 또 브루스를 또 따로 배웠으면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네, 오늘은 그 브루스 첫 시간으로 어, 브루스의 기본 스텝, 그리고 브루스에서 가장 중요한 쓰리 스텝, 아, 이걸 해보려고 합니다. 어, 브루스는 이제 남자 여자가 똑같이 어렵다고 전에도 제가 이제 강의에서 늘 말씀을 드렸고요. 어, 그리고 브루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쓰리 스텝이라고도 어, 늘 강조를 해왔거든요. 아, 옛날에는 이제 그 쓰리 스텝을 갖다가 잔발이라고 했어요. 쓰리 스텝이라는 것은 이제 하나의 박자의 발이 세 개가 이렇게 쓰리, 차차차로 하는 거죠. 어, 그래서 그, 이 쓰리 스텝을 잘 배우셔야 브루스가 예쁘고요. 이거 남자, 여자, 이건 똑같이 브루스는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더 너무나 잘 인식을 하고 계시죠. 자, 브루스는 이제 자세, 그리고 워킹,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오셔요. 자, 브루스에서는 이제 제일 먼저 중요한 게 이제 홀드죠. 홀드. 자, 홀드. 자, 이렇게 보면 이제 여성이 이렇게 있고요. 팔을 살짝, 팔꿈치를 살짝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손을, 네, 남자와 이제 여성의 이렇게, 이렇게 올리시면 남자분들이 좀 힘들어 합니다. 그리고 동작할 때도, 어, 어, 그렇게 그 편한 동작이 안 나오고요. 자, 서로 홀드가 이렇게 된 상태에서, 네, 당겨 보실래요? 네, 당겨 보세요. 네, 이렇게 홀드가 걸려서 짠짠하게, 네, 걸려야 됩니다. 그래야 남자가 이렇게 남자로 들었다, 당기고 들고, 당기고 들고 당깁니다. 그러니까 남, 남자가 이제 들면 여성이 가겠죠. 당기면, 어, 물론 여성이 오겠지만, 자, 우선 홀드가 이제 그렇게 되셔야 돼요.
자, 남자분들이 이제 홀드할 때 가장 그 잘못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거 괜찮죠? 이것도 물론 이렇게 배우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여기서 이제 여성을 이제 당길 때 겨드랑 옆으로 이제 손이 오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이제 남자가 이제 워킹에서 앞으로 나아갈 때도 여성의 옆구리를 손을 놓아서 이렇게 밀면 안 되십니다. 자, 여성이 워킹 가기 위해서는 남자가 들어주시면 돼요. 팔을 살짝, 그리고 당겨주시고 당겨주시고 당겨주시고. 자, 이때 그 남자 여, 여자가 앞에 정면에 섰기 때문에 에, 정면으로 이렇게 마주 보는 그 눈빛 교환은 안 됩니다. 서로 간에 에, 서로 간에 여시 방향을 봐주세요. 그리고 턱을 들고 허리를 곧장 펴시고, 자, 홀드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으면 그때 이제 지르박은 남자가 오른발이 스타트였다면 브루스는 이제 반대거든요. 어, 남자가 왼발이 스타트, 여성이 오른발이 스타트가 됩니다. 시작. 오른발, 남자는 나갈 때 오른발, 여성은 나올 때 오른발, 이렇게 됩니다. 네, 서로가, 어, 나가는 발이 오른발이 되는 거죠. 스타트할 때 보면 그래서 남자가 왼발이 먼저 뒤로 빠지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스타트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는 왼발, 여자는 오른발. 하나, 둘, 셋 하고 이제 당기죠. 왼발, 오른발, 왼발. 남자는 이렇게 왼발, 오른발, 왼발 당기고요. 여성은 이제 오른발로 스타트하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 상태에서 남자가 발을 치워요. 자, 남자가 발을 치워야 그 하나, 둘, 셋, 이 발 치운 발에 여성이 회전을 해서 앞에 턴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턴. 하나, 둘, 셋, 턴. 하나, 둘, 셋, 턴. 하나, 둘, 셋, 턴. 자, 이렇게 그, 어, 홀드하고, 어, 워킹을 해봤어요. 자, 여성은 하나, 둘, 셋, 넷이에요. 셋, 넷 턴.
하나, 둘, 셋, 넷, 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남자는요. 하나, 둘, 셋, 넷, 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거는 이제 기본이죠. 브루스에서 가장 처음에 시작을 하는 그런 동작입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브루스에 탱고나 왈츠를 이렇게 그, 그 가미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에, 왈츠하고, 어, 이 브루스하고는 그 스텝 자체가 아, 안 맞습니다. 틀립니다. 자, 왈츠의 기본 스텝을, 어, 뭐 이렇게 브루스이냐 이렇게 섞어서 하시면, 어, 두 분이서 이렇게 그 커플끼리는 될 수는 있는데, 에, 많은 사람들하고 다양한 사람들하고 할 때는 그 왈츠 스텝을 모르시는 분은, 어, 브루스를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댄스가 이게 장르별로 다르거든요. 브루스는 브루스고 왈츠는 왈츠고 탱고는 탱고잖아요. 그러니까 그 동작들을 이렇게 혼합해서, 어, 지르박 하다가 자이브하는 것과 또 자이브 하다가 또 지르박 하는 것과 이거 다르잖아요. 경계가. 네, 그런 경계를 무시하고 요즘에 그, 물론 뭐 본인이 재밌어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 경계가 분명히 댄스에는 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원, 투, 하나, 둘, 셋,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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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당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남자가요, 하나, 둘, 셋 조금 당기면 구십 도 정도의 쓸 수도 있고요. 와, 많이 당기면 또 많이 이렇게 턴을 할 수가 있죠. 이것은 이제 남자의 그 발에 의해서 여성이 많이 돌고 적게 돌고 할 수 있습니다. 남성의 발에 의해서, 어, 지르박은 여성의 발에 의해서 남자가 보폭이 크고 작게 할 수 있지만, 브루스는 남성의 리드의 발에 의해서 여성이 많이 올 수도 있고 적게 올 수도 있고, 요게 좀 다르겠죠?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원, 투, 쓰리에서 많이 이렇게 회전을 시키면 네, 백팔십 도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하나, 둘, 셋, 네, 조금 네, 어, 백 도, 백이십 도 이렇게 올 수도 있고, 각도에 따라서 여성이 서는 예, 그 방향이 다른 거죠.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구십 도 쓸 수도 있고요. 하나, 둘, 셋. 많이 이렇게 백팔십 도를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남자가 무조건, 어, 큰 게만 하다가 보면, 어, 이렇게 무도장에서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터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어, 내가 쓸 수 있는 방향에 다른 사람이 댄스를 하기 때문에 여성을, 어, 턴을 해갖고 무리하게 다른 사람하고 차징 하지 않도록 이렇게 하는 것도, 어, 댄스를 하는 요령이면서 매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남들이 많이 이렇게 노는 그, 그, 그 자리에 가서 그 남자가 이미 그 자리를 통해서 댄스를 하는데 잠시 그 비킨 자리에 얼른 들어가서 댄스를 하는 그것도 참 또 매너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러다가 이제 서로가 이제 불편한 감을 주게 되면 댄스 할 때 굉장히 상당히 그 어려운 그 부분이 있습니다. 불안하기도 하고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원, 하나, 둘, 셋, 턴, 하나, 둘, 셋, 턴, 하나, 둘, 셋, 턴, 하나, 둘, 셋, 턴. 음, 부르스 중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이제 쓰리 스텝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그 쓰리 스텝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워킹 다음에 쓰리 스텝 이렇게 하시면, 아, 이 동작이 이제 내가 워킹도 하고 쓰리 스텝도 하고, 어, 좌우 동향을 내 마음대로 댄스를 이제 하는 거죠. 쓰리 스텝을 모르게 되면 댄스가 전혀 이루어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그 쓰리 스텝은 한 박자에 발이 세 개, 어, 이 동작을 오늘 해보려고 했거든요. 자, 쓰리 스텝은 굉장히 그 연습을 좀 많이 이, 해야 하는, 그리고 내가 그 동작 연습 중에서 가장 이 동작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스텝 중에서 하나여서 늘 여러분들 이 쓰리 스텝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오늘은 이제 그 여성의 쓰리 스텝은 하나, 둘, 셋. 맨 처음에 턴을 이렇게 했어요. 시계 방향으로 턴을 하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남자가 리드할 때는 하나, 둘, 셋, 턴. 또 뒤로 하나, 둘, 셋. 쓰리 스텝 하나, 둘, 셋, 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턴. 자, 여성의 그 쓰리 스텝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발의 모양인데요. 자, 이 발의 모양을 한번 잘 보시겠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턴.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스텝을, 어, 박자만 맞춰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이 동작을 잘 한번 보실래요? 자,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이거는 이제 올바른 쓰리 스텝 방법이 아닙니다. 쿵짝, 하나, 둘, 발을 비빕니다. 비벼서 턴, 쿵짝, 하나, 둘, 셋, 턴. 하시다가 보면 연습이 좀 부족하셔서 이제 이렇게 안 되시는 경우가 많이 계셔서 동작 연습을 좀 많이 하시라는 거죠. 처음에는 천천히 하시면 되죠. 천천히. 하나, 둘, 셋, 턴. 자, 남자분은 그 반대로 하시면 되겠죠. 쿵짝, 하나, 둘, 셋, 턴. 쿵짝, 하나, 둘, 셋, 턴. 쿵짝, 하나, 둘, 셋, 턴. 이제 박자 하나에 발이 세 개죠. 한 박자, 한 박자, 턴. 한 박자, 발이 한 박자는 발이 하나죠. 네, 한 박자에 발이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죠. 한 박자에 발이 세 개. 그래서 쓰리 스텝이죠. 여성도 마찬가지죠. 쿵짝, 한 박자, 한 박자, 한 박자, 한 박자. 자, 이제 해보겠습니다. 나오셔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쓰리 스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쿵. 자, 하나, 둘, 셋. 가볍게 하세요. 힘 빼고. 네, 가볍게. 네. 힘 주면 발이 안 나옵니다. 가볍게 하나, 둘. 몸에서 힘을 빼시고. 하나, 둘, 셋. 턴. 하나, 둘, 셋. 턴. 하나, 둘, 쓰리 스텝. 천천히. 하나, 둘, 셋. 천천히. 자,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좌우 동형을 왔다 갔다 이제 이렇게 할 때는 이 쓰리 스텝과 그리고 처음에 배웠었던 턴 동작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시작. 하나, 둘, 턴. 하나, 둘, 턴. 하나, 쓰리 스텝, 쓰리 스텝.